5장입니다. 공산불요의 이비반하야 소원을 자유광 이러시니 불효는 개시제니 여양호로 공집한자하고 거읍이반이라. 자로이 풀려랄 말지야이니 하필 공산시지 시야실이 있고 말은 무야라 언독이 불행하야 무소왕의니 하필 공산시지 왕야리요. 재왈부 소화자는 이기도제리요 여유 용하잔된 오기위 동주혼점 기도제는 언필용하야라 위통주는 언흥주두어 동방이라. 정자왈 성인은 이천하오대 무불가 유위지니요 역무불가 개가지니라 고로요광이라. 연이종불왕자는 지기필 불능개고야람.
이 장부터는 이제 공자님의 그 시험 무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공산불요 이비반하야 소언을 자유광 이러시니. 공산불요라는 사람이 이 비반, 비는 땅 이름입니다. 비라는 땅으로서 배반을 해서 소원을 공자님을 부른 거예요. 부르거늘 자유광 이러시니 공자님께서 가시고자 하셨더니, 불요는 계씨 제니, 불요라는 사람은 계씨의 재상이었어요. 재상이니 양호로 공집 환자하고, 그 양호라는 사람이죠. 양호와 함께 그 환자를 잡았어요. 가둬버리고 잡고 거읍 이반이라. 그리고 그 땅을 근거로 해서 배반을 했어요. 그 얘기는 이제 거기 좌전 정공 5년에 나온다고 나와 있어요. 자로 불려랄. 그러자 공자님이 가시려고 하니까 뻔하잖아요. 그 계씨의 그 집안 그 가상 재상으로서 그 양호란 놈하고 같이 그 개환자를 감금하고 그리고서 배반했는데 뻔한데 거기를 공자님이 부른다고 가시려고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자로 풀려랄, 자로가 기뻐하지 않으면서 아마 모르긴 해도 자로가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말지야 이니 그만두실 것이니 하필 공산씨지 지하실이 있고, 하필이면 공산씨가 부르는 대로 가시려고 합니까? 가지 마십시오. 그런 말이죠. 말은 무야라. 그러니까 무지야이니 그만두셔야 될 것이니 그런 뜻이에요. 언 독이 불행하야 말하되 도가 이미 행해지지 않아서 무소왕이니 갈 곳이 없다는 것이니. 여기 그렇게 되면은 요대로 번역한다면 말지야 이이니 그 말은 갈 곳이 없을지니 그 말이네요. 이 무자를 말자를 무로 보고 그 밑에 해석한 대로 본다면 지자가 갈지자로 쓰인 거네요. 하필 공산씨지, 하필이면 공산씨한테 가려고 하십니까? 가지 마십시오 그 말이죠. 근데 사실은 그 밑에 있는 말이 여기 적어놓은 논어 읽는 맛은 거기에 있어요. 그죠? 제발 푸 소화자는 이기 도제리요.
공자님 말씀에 무릇 나를 부르는 사람은 어찌, 도자는 한갓 도자예요. 다만 한갓, 그냥 나를 괜시리 부르겠느냐? 나한테 뭔가 일을 주고 그걸 일을 성취시켜 보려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겠느냐? 그런 말이에요. 어찌 나를 그냥 오라고 하겠느냐? 여유 용하잔된 만일 여자죠. 만일 나를 써주는 사람이 있다면, 있을진댄 오기위 동주 혼자. 그나는 그곳에 가서 그곳을 동주로 만들 것이다. 동주라는 것은 동주의 문명의 세계로 바꿔놓을 것이다. 문명이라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아파트가 올라가고 <laughs> 뭐 도로가 잘 나고 그것만이 문명이 아니지요. 그 기본에는 기본 질서가 살아있고 존연사능입니다. 그 현명한 사람을 높이고 능력 있는 사람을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사회 질서가 딱 잡히는 것이 사실은 문명이지요. 기도제는 어찌 기자에다가 다만 도자에다 어디서 제자죠? 기도제라는 것은 언필 용하여라 말하되 반드시 나를 써먹기 위해서 부르는 것이지 그냥 나를 오라고 하겠느냐? 그냥 왔다 가라고 하는 말이 아닐 것이다 이거죠. 위 동주는 동주로 삼는다 또는 동주로 만든다라는 것은 언, 흥, 주, 도어, 동방이라. 주나라에서 행해졌던 그런 도덕 문명을 그 동쪽 지방에다가 일으키겠다는 뜻이다 이거죠. 다시 말하면 여기 동쪽이라는 것은 동노니까 노나라의 동쪽 지방에 있었던 땅이란 얘기예요. 비반할 때 비땅이 노나라 동쪽에 있었던 거죠. 정자왈 성인은 이 천하호대 무불가 유위지이니요. 여기 이자는 생각할 이, 삼을 이, 여길 위, 여길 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정자가 말하기를 성인은 천하를 생각하되, 천하의 모든 사람들을 생각하되 무불가 유위지이니요. 여기 유위, 있을 유자, 할 위자, 뭔가 저 사람은 할 능력이 있다, 뭔가 할 수 있다. 그걸 유위지군이라고 맹자에 나와 있어요. 뭔가 할 수 있는 군주, 뭔가 행할 수 있는 군주, 그런 사람을 유위지군. 여기 유위지인은 뭐예요? 뭔가 그래도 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유위지인이에요. 그러니까 무불가 유위지인, 그러니까 뭔가 할 수 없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신단 말이죠.
그리고 역 무불가 개과지니라. 또 개과하지 못할 사람이 없다고 여기신 거죠. 잘못을 고치지 못할 사람이 없고 세상에는 뭔가 도와줘서 같이 이렇게 길을 바로 잡아주면 틀림없이 뭔가 해낼 수 있다라고 믿으시기 때문에 고로 욕왕이라. 그래서 가시려고 했던 거다 이거죠. 연이, 그런데 그 어조사 이자가 없을 때 연이나라는 토를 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연이자, 어조사 이자가 붙으면 토를 안 달고 그냥 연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연이나 그 말 똑같아요. 그러나 종불왕자는 끝내 가지 않으신 것은 지기 필필룽 개고야라. 그가 반드시 능히 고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시다. 이거죠. 이게 바로 이제 저 위에서 말한 하우불리지요. 뭐. 이 사람은 끝내 하우불리가 되는 거죠. 하도 멍청한 사람이라 잘못을 고칠 줄 모르는 사람이 하우불리가 되는 거죠.